돌보겠어요. 계속해주세요.
씨. 뭐야? 미친 놀래라.
강화 중.
뭐 저런 노래 저런 것도 생겼어? 야! 브리기테로 그냥 출발해버렸네. 아 씨발, 그럼 내가 아나를 해와야 되는데. 일단 메르시를 해보자.
치유의 물결 가동.
아니님 감사합니다.
제가 곁에 있어요. 당신의 능력이 최고조에 달했습니다.
응, 이제 피곤한 건 거의 없어졌는데?
제가 왔어요.
니은 이응 시옷.
공격당하고 있습니다.
아니, 감사합니다. 어, 와님 감사합니다.
어디가 아프세요?
뭐고 내가 여러 삥 뜯고 있는 거 아니냐며.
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제가 보살펴드리죠.
그대를 보아요.
전투는 계속됩니다.
아픈 날개 그대는 살아요.
제가 왔어요. 강화 중. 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 어디가 아프세요?
삥 뜯은 거 누가봄한테 삥 뜯기기.
<laughs> 아, 아 뭐야? 아 미친 뭐야?
공, 공.
아니야. 어, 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야.
제가 도와드릴게요. 공격력을 올려드리죠. 오래 걸리지 않아요. 영웅은 죽지 않아요.
꼼짝 말라.
우리 다시 싸워요. 어디가 아프세요? 강화 중.
늑대가 깨어났다.
아우.
지만 괜찮아. 그 정도는 안 죽어. 고통이 밀려올
깔끔하게
뭐 하는 거야?
내 덕에 어때?
치료제 투여했다.
좀 나아졌어?
내 눈으로 봐라.
알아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 내가 계속 치유해 주겠다.
목표에 도착했다. 전술 조준경 발송 중. 표적
뒤는 나한테 맡겨.
와서 숨 좀 돌려줘.
전투는 끝나지 않았어요.
고통이 밀려올 거야.
오케이.
늑대의 눈으로 봐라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제가 방패로 막아볼게요.
석양이
원리
야, 이게 끌리냐! 진짜 너 그럴래?
일어나세요.
다시 교전에 돌입해.
곧 나아질 거예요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 이게 도움이 될 거다.
이리 와서 치료받아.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목표를 포착했다. 늑대가 먹잇감을 덮친다. 전술 조준경 발사.
치료제 투여했다. 내면의 힘을 폭발시켜.
아, 진짜 너무 화가 난다. 씨발, 저 갈고리 진짜 죽여버려!
점수 영 대 일. 이 라운드 거점을
삥. 늦었나요?
아, 늦지 않았습니다. 삥은 언제나 환영입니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아싸, 삥, 삥이스.
나도 호다닥 가서 삥 뜯고 왔어. 히읗.
아, 나이스. 아, 삥 뜨는 봄, 쭈든 주는 홍게는 감사합니다.
고통이 밀려올 거다. 가라. 계속 치료해 줄 테니. 좀 아플 거야. 뒤는 나한테 맡겨.
채팅창 보다가 뜯었어요.
아이스크림 좋아하는 감사합니다. <laughs>
넌 내가 지킨다.
아니, 개웃기도.
잠깐만 아프면 돼. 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난 슈생을 있다.
고통이 밀려올 거다.
이번 건 내가 선물로
넌 강해졌다.
영웅이여, 일어나세요.
돌격해! 가라. 계속 치료해줄게.
아, 감사합니다. 안 돼! 됐어?
잘 시간이야. 잠깐만 아프면 돼.
<clears throat> 뭐야?
어, 이 새끼, 이 새끼 상처받았다. 망치 아무도 안 맞아 상처받았어.
갑시다.
이번엔 내 주머니 삥 뜯었어. 히읗.
아, 감사합니다. 또 삥 뜯어서 주머니 삥 나이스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
많이 화가 났어?
그게 제가 좀
넌 강해졌다. 돌격해!
해진 기분입니다. 심지어 화도 안 났는데.
치유 증폭. 반갑군.
점수
어, 라인 방향 자실.
너무해.
어, 라인하르트 진짜 진짜 저, 저 그거 나 너무해 씨발 약간 이런 느낌. 절망이라는 거 진짜 미쳤노. 미쳤노. 아, 존나 웃기네. <laughs> 원노한 원노한 나구연.
썰 너무 썰 너무 썰렁하니 내가 나설 수밖에.
이기자.
복숭아 형님 감사합니다. 이기자 이기자.
니은 이행시옷.
삥님 감사합니다. 아니 왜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양아치들밖에 없어? 왜 이렇게 자꾸 다 삥을 뜯어?
뒤는 나한테 맡겨. 이제 괜찮을 거야.
어, 쟤한테 언제 일로 왔어? 오, shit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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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shit. 어, heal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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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al. 바로 힐 밴 존나 넣어버리기.
치료했다. 나노 강화제 거의 준비됐다.
궁극기가 준비됐다.
내가 계속 치유해주겠다. 궁극기가 준비됐다. 나노 강화제 준비 완료.
간다, 솔저야. 솔저 뭔 말인지 알지?
치료가 필요합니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 넌 강해졌다.
전술 활성화.
돌격해! 피곤해 보이는데.
응, 안 돼.
나 불붙었어. 치료제 투여했다.
좋았다. 음. 좋았어. 뽕솔저 good.
좀 해주십시오.
가벼운 부상이다. 넌 무사할 거야.
네니 고통이 밀려올 거다.
같이 맞노. 오, 쉣.
모두 나한테 모여.
야, 씨발, 나한테 뭐 해봐, 이 미친놈아.
이제 괜찮을 거야.
아! 하하하.
고통이 밀려올 거다.
야, 진짜 저게 안 죽어? 씨발, 진짜 너무 짜증나.
옛날 생각나는데.
넌 강해졌다.
앞으로 나오시지.
돌격해!
이번 건 내가 선수로 하지.
너의 뒤엔 내가 있다.
거점을 먹는 힘 좀 보탤 사람.
어, 깜짝이야, 씨발. 어, 나 성운 줄 알았어. 나 갑자기 나 준 후원, 소, 후원, 씨발, 소린 줄 씨발 알았네, 씨발.
아, 리퍼가 나만 때리잖아. 뭐가 있어.
개놀래라. 아, 나 이거, 나 도네이션 소린 줄 알고. 아니, 개놀래라. 아니, 나 진짜 깜짝 놀랐어. <laughs> 저는 <laughs> 제가 모르는 캐릭터인 줄이래. 아니, 나도 후원 소린 줄 알고 뭐야, 이런 사운드도 생겼어? 존나 쩌는군 이상하고 있었는데.